여기 숙소에서 다른 숙소로 옮길 예정이에요. 옮기기 전에 옆에 로컬 카페가 있어가지고 로컬 카페에 잠깐 왔는데, 이게 카페가 엄청 큰데 지금 보시면은 자리가 캠핑 의자가 엄청 많이 있어요. 오전만 되면 진짜 사람이 이 정도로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오전 시간이 끝나서 더운 시간이다 보니까 사람이 좀 없네요. 여기 보시면 천장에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저렇게 높은 데다가 트러스를 설치해서 그늘막을 설치해 놨어요. 안쪽에는 에어컨이 이제 있는, 주로 주문을 받고 음식이 나오는 곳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은 되게 조경이 잘 돼 있어요. 여기가 안쪽에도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돼 있고, 여기 화장실
아빠 저기 뒤에도 갔다 왔어요?
가야지, 이제 가보려고. 화장실은 남자 여자 구분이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나도 손 한번 씻을래? 고장이 나서 이상하게 돌려야 돼. 아, 카페 문이 이쁜 것 같아요. 자, 저쪽으로 가면 놀이터도, 별관도 있고 놀이터도 있어요. 이게 별관이에요. 보시면 에어컨이 없고 선풍기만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늘은 맑죠? 언제나. 구름 낀 걸 못 봤어요. 지금까지 와서 2주 동안 있었는데. 아이들 그네 타고 미끄럼틀 타고 할 수 있는, 미끄럼틀이 좀 생긴 게 좀 이상하긴 하죠 이게. 저는 이제 해외 나오면은 제일 먼저 아, 내가 해외 나왔구나 라고 느끼는 가장 큰 느낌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나무거든요. 우리나라에 있는 가로수나 늘 보고 지내다가 해외 나오면 나뭇잎이 좀 더 크거나 활엽수 위주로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보면 아, 내가 해외 나왔구나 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다낭 시내에 있기는 한 쾌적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메뉴는 벌써 다 먹어가지고 찍지를 못하는데 맛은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 코코넛 커피를 팔지를 않더라고요. 요거트 종류가 있었는데 요거트 종류는 괜찮은 것 같아요. 피치를 먹었는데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슬라이딩.
와, 물을 많이 주네?
응? 진짜? 물 다 준다고?
아, 이거 그냥 담은 것 같아.
생수. 아, 붕어물도 아니고 믿을 수 없는 물이네, 그러면?
생수인가? 그러네.
가짜예요, 그거?
아,
그건 아니고 먹어도 되는 물인데
응.
혹시 모르니까 생수는 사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생수 따라 놓은 아, 이건 좀 에러다. 커버가 없네.
어떤 커버?
에어컨 커버가 없네. 이거 에어컨 커버가 니은자로 이렇게 커버가 있어야 된다고. 이게 가려져야 된다고.
안 시원하다.
일단 침대가 너무 넓어. 싱글 두 개가 아니고,
우린 업그레이드 받은 거야, 지금.
지금 업그레이드 받아서.
턴.
수영복을 하나 샀는데 태닝을 조금 하려고 하는데 저게 너무 두꺼운 거예요, 속바지가. 그래서 속바지를 여기 한 시장에서 사서 수선을 해서 입으려고. 저 사각을 안에 들어가는 사각 빤스를 삼각 빤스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태닝 그 다리 라인이 너무 낮게 설정돼 있어 가지고 다른 반바지, 조금 짧은 반바지를 입으면은 라인 표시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최대한 좀 당겨 올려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선비가 3만원, 3만 동. 3만 동이면 얼마지 나오?
만동이 500원이고 2만동이 1,000원이니까 3만동이면 2,500원. 아니 2,000원.
1,500원.
왜 1,500원이에요? 3만동이?
3만 동이면 1,500원.
왜 3만동이 1,500원이에요?
1,500원이야. 바지가 만들어지는 과정. 오늘 마블 마운틴에 왔습니다. 오행산이라고 손오공이 여기 갇혀 있었던 산인데, 저희가 여기 온 게 한 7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입구가 여기인데 딴 데로 가시면 안 되고 엘리베이터 있는 데로 오셔야 돼요. 이거 엘리베이터 안 타고 그냥 올라가면 날도 더운데 완전 퍼져버려요. 오랜만이구만. 여기 동굴 저희는 안 가기로 했어요. 왠지 더울 것 같아서. 입장권은 여기서 하면 되고 엘리베이터는 저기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 앞에 입장권을 팔겠지? 저희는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갈 겁니다. 힘들게 올라가기 싫어요. 저기서 표를 사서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표를 샀고 13만 5천 동. 이 엘리베이터, 어우 더러워 씨. 어우 더러워.
와, 무섭다.
7,000원 정도에
나오야.
3명이 7,000원이에요. 시원해. 밑에 엄청 더웠는데 바닷바람 부니까 엄청 시원하다. 저번에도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탔던 것 같아. 이 날씨에 도저히 안 돼.
그때는 진짜 더워.
그땐 더 더웠지. 이거 나무 우리 집에도 있는 건데 이게 너무 잘 자라네요, 여기서는. 여기 햇빛을 많이 봐야 되는 나무인데 이게 전부 다 바닥이 대리석으로 돼 있어요. 지금 대리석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대리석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대리석인 것 같아요, 느낌상. 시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와볼 만한데
돌아서 여기 동굴로 이렇게 해서 다시 나오는 거.
덥다. 오, 이걸 다.
Y detrás del templo hay otra figura Buda gigante. Puede sacar foto, grabar un vídeo. Y luego volvemos aquí para meternos a un agujero de la guerra de Vietnam. Así puede pasarlo bien.
대단하긴 대단하네요. 아, 절로 들어올 수도 있구나. 자, 오늘은 카페에 왔는데 여기 카페가 한 번 더 왔어요. 이 카페를 꼭 영상에 담아보고 싶어서 왔는데 이색적이었어요. 카페가 되게 크죠. 저희 끝에서부터 저기까지 되게 큰 편입니다. 밖에서부터 먼저 볼게요. 오토바이 주차장이 있고 1년 전에 왔었던 건데 지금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어요. 옛날에 이렇게 존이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요번에 좀 많이 통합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베트남은 음식을 먹으면 먹고 놔두고 가면 직원들이 치우고 가져다 줘요. 돌다리를 건너고 보시면 여기는 비가 와서 이렇게 천장을 막아놨고 다른 데는 다 뚫려 있어요. 물고기들도 있어요.
예전에 민수 형아랑 있을 때 가봤어.
민수 형아랑 와봤어? 수박씨하고 해바라기씨하고 수박씨가 있는데 해바라기씨는 많이 드셔서 보셨을 거예요. 수박씨를 제가 저번에도 먹었고 이번에도 수박씨를 시켰는데 의자를 많이 놓을 수 있게끔 중간에 칸막이들을 다 없앤 것 같아요.
뭐 예전에 의자 많았는데 왜 지금은 의자가
응?
예전에 의자 많았는데 왜 지금은 의자가 다 없어진 것 같아?
지금도 의자 많은데?
예전엔 더 많았어.
아빠 보기에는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의자가?
예전에는 더 많았어.
비 오는 날 오면 장난이 아니에요. 수박씨는 이겁니다.
엄청 먹기 힘들어.
나 까는 거 한번 보여줘.
뭐가 있는 거예요?
그거. 됐어?
아!
안 됐어?
실패, 실패.
실패? 어떻게 실패했어? 보여줘, 손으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되면 안 돼. 그지?
네.
천천히, 천천히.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게 나와요. 근데 저 얘는 이거를 까서 먹지는 않고 까기만 깐답니다. 맛은 이거 수박씨를 건조를 시켜서 소금을 약간 쳐가지고 볶은 것 같아요.
맛이 없어요.
근데 한번 까다 보면 계속 하게 돼 있어요. 커피나 다른 음료는 그냥 카페 맛 그대로.